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
인형을 만들었고 집안에서
다음에 거는 한번 씻어서 닦아야겠습니다. 이렇게
오, 동생각.
땅에 끌릴 수 있어야 잘.
안녕하세요. 저희가 지금 오늘은 너무 기대돼가지고 그 새벽부터 새벽부터 어,
아까 뭐 자고 싶다고 하던 사람은 어디 갔지?
새벽부터 어딜 가나요 지금?
콘텐츠를 하고 있는데요. 이제 이제 베트남을 갈 겁니다. 베트남 가기 전까지는 저희가 아빠 여기 오키나와 공항이랑 많이 가깝잖아.
아, 예. 그쪽 아닙니다. 이 소리예요.
나트랑에서 그러면 우리는 나트랑에서 야간 탐험할 때는 다양한 뱀을 찾아보자.
보자. 베트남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베트남 몇 번이에요?
오, 이름이 누구신가요?
안녕하세요. 생물 올리김입니다.
어디로 가나요?
오늘은 이제 거의 베트남 갈 때가 됐거든요. 오늘은 그랬죠.
시기 바랍니다. 통로와 비상구 주변에 핸드 캐리어를 두지 마시기 바랍니다.
응.
아니, 이게 뭐지?
아, 뭐 자기 것
랑게리는 없었죠?
있었어요. 자고 있을 때요.
나는 몇 번 있었는가?
내가 자고 있을 때?
네. 공항이 뭐냐고요?
네. 그러면
오키나와 나하공항 판을, 평판을 봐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니까.
엄마 거북이 있어.
어떤 맛이에요?
나 이거 짭조름할 줄 알았는데.
맛이 어때요?
레몬이야.
그러니까 이거라도 먹어.
오케이. 와우, 이제 숙소로 갑시다.
고생했다.
바울아, 숙소로 가자. 바울이는, 바울이는 이제.
어, 세나 꼭 잡아.
안녕하세요, 생물 울리김입니다. 우와.
어, 눈 나빠진다.
도마뱀 발자국.
응? 어?
어, 뱀스가 들어있는데?
어? 뭐?
뱀스.
네.
시원아, 이거 뭐야?
도마뱀이.
뱀스가 들어있어.
도마뱀이 여기 있는 거야. 어떻게 들었지?
그,
뱀스 같지?
너 이거 너 어떻게 들었어?
야.
뱀스.
둘째 날이 밝았는데 지금
지금 아침부터 저희가 도마뱀 찾으려고 도마뱀 편지와 집 이런 거를 어,
다섯 시. 와, 여기 수영장.
수영장. 와.
아니, 아니 어떻게 이렇게 큰 대왕 달팽이를 발견했지? 나는 낙엽인 줄 알았어 처음에. 오, 그거 살려주, 살려주자.
아니 엄청 큰데. 팽이요. 응, 달팽이.
한번 보여주세요. 손을 한번 펴주세요. 와우.
한 명이 일어나고 있고 한 명이 일어나는 거.
아이고. 어. 와, 여기 모래.
Мам, иди сюда ко мне, я кому-то нашла, иди пошла. Привет, мам.
저 지금 계란물 입히는 것 같아. 동그랑땡 계란물. 맛이 어떻는지 먹어봐.
와, 맛있겠다.
어때?
근데 좀 맛이 좀 쓰긴 해.
<laughs> 와, 성이 메뉴가 생각보다 근데 멋이 없어.
그러네.
안녕하세요, 생물 울리김입니다. 오늘은 또 바다 컨텐츠를 왔는데요. 아, 네, 저기, 저기, 아빠 죽다니 아빠 바람 때문에. 청지뱀을 약 오른대요. 청지뱀은 나를 약 올린대요. 그럼 발가락. 그럼
어, 어, thank you.
아빠 참보 어디로 갔어? 참보. 저 뒤에도 청소하고 있어? 와, 시원하다.
자, 밑에 절대 바닥을 쳐다보지 마십시오.
어, 네, 시원, 시원한데?
괜찮나요?
어, 시원하네.
어, 내 등 뒤에서 바람이
덥지가 않네.
우와.
나중에 어 저기에 우리 콩시안을 던져주자.
바다고? 바다고? 근데 어떻게 문을 열어?
아이고 더워라. 하나. 아니 아니 그 아니 한 방에 주면 어떡해?
아니, 다, <laughs> 다 어?
아빠 좀 주워줘요.
아니야. 에이, 잠시만.
아, 몰래? 같이 갈 수 있게 호랑이가 아까 고양이 슬퍼하니까 이제
뒤에 배경이 빈펄 나오게.
핑헐.
우와.
약. 약. 뭐 없어.
그래도 고맙다.
뭐지?
올린다.
아, 뭐예요? 뭐해, 뭐해, 뭐해.
응.
아, 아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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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뭐 이 한 댄스 한바탕 하고 있어. 아우, 고기.
칠 층이면 팔 층이네? 아, 우와.
시안아, 굳이 또 수영을 안 하더라도 저쪽에 놀이터 하나 있잖아. 왜? 왜?
아빠, 짜잔.
어우, 왜기다 진짜.
오.
아빠.
아니야.
세상에 숨을 쉬어.